여기는 겨울이 엄청 길다는 캐나다 사스카추완주의 사스카툰입니다. 뭐 이제 눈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수정이의 병원 진료를 위해서 가까운 medical clinic에 들렀습니다. 토요일 오전이지만 생각보다 한산했는데요.
많이 기다려야 될 줄 알았는데, 어, 바로 될 것 같은데.
조용한데? 토요일이라서 그런가? 일찍 오길 잘했다.
어,
캐나다는 무상 의료 서비스가 제공되는 나라인데요.
4.
어, 아, 나 뭐였지? 풀이
Prescription.
오늘 처음으로 사스카툰에서 캐나다 병원 진료를 해봅니다.
병원은 늘 긴장된다.
오늘은 수정이 그 하시모토 때문에 먹는 그 약을 6개월에 한 번씩 처방받는데 약 받으러 왔습니다. 처방전 받아서 가면 돼요.
피검사. 어, 어.
검사도 해야 되지.
어떻게 알겠다.
아, 여기 바로 병원 옆에서 이렇게 약국이 있어가지고 바로 처방전 여기서 보내줘서 여기서 약 바로 주나봐.
응.
No.
No insurance?
No.
Okay.
응.
Yeah, it'll be just like 20 minutes or so.
아, 예.
Okay, thank you.
이게 커버 뭐라고?
보험 있냐고 커버리지 되는.
아, 근데 왜 보험이야?
근데 약 주는데 20분이나 걸려?
어, 어, 20분 기다리라네.
<laughs> 20 minutes라 하지 않았어? 잘 받았어?
어, 이게 잠깐만.
응. 얼마 나왔어?
15불, 15불, 이게 한 달.
얼마, 몇 달치인데?
For one month.
보자. 약통 좀 보여줘봐.
응, 응.
한국이랑 좀 다르네. 피검사 오늘 할 거야?
어, 지금 예약하고 있어.
피검사는 병원에서 바로 안 해주고 검사 센터가 따로 있거든요.
어, 센터. 응.
그래서 검사 픽업하고 있습니다. Pickup time 있어?
어, 오늘 바로 됐어.
몇 시?
12시.
오, 한, good.
1시간 뒤에. 오호.
근데 여기 캐나다의 병원 항상 신기한 게 병원은 정말 가볍게 나오고 약만 이렇게 돈 내고 하는 거니까.
어, 뽑아주시.
안 기다려서 다행이다.
응.
한국보다 더 빨랐는데?
병원도 안 기다리고, 검사도 바로 할 수 있고, 어.
<laughs> 한국보다 더 빨랐네. 잠깐 동안 눈이 엄청 쌓였었고 길이 안 보인다.
응. 그러니까. 와.
자, 엄마 검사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미스터 프레즐이라는 데에서 오랜만에 프레즐 한번 먹어보네요. 캐나다 와서 프레즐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맛이 어때요? 미스터 프레즐. 아이린은 엄마의 보호자로 옆에 있어요. 항상 아이린은 이렇게 엄마나 아빠 병원 가거나 검사하러 가면 꼭 옆에서 보호자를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아빠랑 아들은 이렇게 엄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옆에 여기 때마침 쇼핑몰? 쇼핑몰 안에 있는 검사실이어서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 뭐 쇼핑몰이라고 해도 우리나라에 그냥 약간 지하상가 정도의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좀 아무래도 분위기가 좀 소도시, 시골스러운 데라서 브랜드나 이런 건 좀 없고 그냥 되게 소박한 그런 모습입니다. 다니엘은 이 프레즐을 참 좋아하는데 아빠 캐나다 와서 처음 프레즐 사주네. 아마 일본에서 맛있나 봐요. 하나 더 시켰어요. 여기 치즈 스틱도 있어가지고 치즈 스틱도 한번 시켜봤거든. 치즈 스틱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치즈 스틱. 파마산 치즈 냄새 많이 나네. 안에 치즈 들어있나 한번 먹어보자. 이렇게 치즈가 금방 구워서 줘서 치즈가 엄청. 먹어봐라. 맛있어? 맛있어? 엄마 오네요. 어? 잘하고 왔어? 잘 뽑았어, 여보? 한 번만 해?
여기. 한 번만에 너무 잘했고.
어? 어.
이거 봐. 이렇게.
쌀국수 먹고 싶어요.
쌀국수 먹고 싶어?
쌀국수 먹어.
뒤에 조심해.
강아지 어디 강아지 왜 있어?
응, 강아지 있어? 아, 저 인형이잖아. 가자.
안 가고 싶어.
응, 응. 엄마가 여기 있네. 뭐 하고 있어, 둘.
치즈.
예쁘네.
TV.
보자. 엄마 봐봐.
예쁘다. 지금 옷에.
눈이 이거.
네, 엄마 나왔어. 가자. 쇼핑하는 여자들과 기다리는 남자들. 케이팝이 나오네.
어, 그러네. 얘들아, 한국 노래 나온다. 근데 이거 다 우리 옛날에 이렇게 했던, 귀엽다.
근데 막 상품이 너무 없어. <laughs> 역시 시골이다.
시골이라가 아니라 캐나다 자체가 이런 거 아니야?
아니 그래도 왜 밴쿠버나 이런 데는 좀 왜 K 그런 샵 좀 있잖아.
어.
이 정도는 아니지 않았어? <laughs> 지금 계속 눈발이 날리고 있네요. 이제 이렇게.
Thank you.
좋습니다. 뜨겁다.
이거 좋은 것 봐. Thank you. 엄마, 이거 먹어봐.
엄마 이거 먹어.
응.
여기는 아보카도 스무디 꼭 먹어야 돼.
응.
진짜 맛있습니다. 어때? 스무디 전문가로서, 3개월 차 스무디 전문가로서 평가를 해보세요.
응. 이 집이 더 creamy하고 맛있어.
<laughs>
<laughs> 응. 응. 응.
진짜 베트남 맛이지.
너무 맛있다.
동남아 맛.
되게 편해지지 않아?
여기는 미드타운이라는 사스카툰의 좀 큰 쇼핑몰인데 뭐 볼 건 없네요.
난 책은 많이 안 보는데 이 책 냄새는 너무 좋아.
책 냄새 좋아.
<laughs> 책 냄새.
이 쇼핑몰이 진짜 뭐가 여기 제일 큰 쇼핑몰이라는데 뭐가 별 게 없네요.
제니야, 책 냄새 좋지 않아? 다이어리. 다이어리는 보면은 막 사고 싶어져.
응?
다이어리는 보면 새해가 되면 또 이렇게 사고 싶어져.
근데 꼭 그거 한 두 페이지 정도 쓰고 나머지 계속 비어있지.
<laughs> 아니야, 4월 달까지는 계속 쓰지.
많은 사람들이 그럴걸?
그래? 보자.
요즘에 디지털 시대가 돼버렸어 더. 약간
치울 필요 없을 것 같아.
겨울이 너무 길어서.
그렇지. 겨울이 너무 기니까. 5월까지 뭐 눈 온다고 하니까 잠깐 아주 숏 타임으로 여름을 즐기고 바로 겨울이 되니까 계속 두면 되겠어.
맞아.
수정이는 일을 쉬는 날에도 열심히 일을 준비합니다.
오늘의 등굣길 오전 8시인데 이렇게 지금 상황 이렇습니다.
오늘 아침엔 기온이 조금 올라 영하 25도네요.
오늘은 제가 준비가 늦어서 스쿨버스를 못 타고 학교에 제가 직접 태워다 주러 왔습니다. 민이도 빨리, 민이 잘 갔다 와.
네, 아빠 좋은 하루 보내.
좋은 하루 보내.
오늘도 무사히 캐나다 학교에 등교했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놀다 와 얘들아.
이거 수정이가 주문한 쓰레기통 온 것 같아요.
눈발이 약하게 날리는 오후, 아이들 하교 시간입니다. 오후 3시면 이렇게 아이들 스쿨버스를 기다려야 하는데요. 오늘도 무사히 하교하는 모습을 보면 참 대견하기만 합니다. 타국에서 우리 가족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적응 중입니다. 추운 나라에서는 몸을 녹이는 반신욕이 참 힐링이 되는 시간인데요. 다니엘은 오늘도 하교 후에 좋아하는 찬양을 들으면서 반신욕을 즐깁니다.
자신의 시간대로 느리지만 열심히 성장 중인 우리 아들 다니엘. 아빠가 늘 응원할게. 우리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쫓아가지도 말고 천천히 하나하나 감사히 쌓아가보자. 오늘도 열일한 수정. 수정이는 이제 퇴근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쓰레기통 언박싱. 이렇게 커?
손 조심해, 손. 손, 손, 손. 에이차. 아니, 미니 냉장고 같은데. <laughs> 느낌이.
냉장고 수준인데? 쓰레기통 이렇게 클 일이야?
그런가? 아, 그냥.
응? 응.
어?
무거운 거다.
그래. 나.
오늘 뭐가 들어있어요?
와. 됐다.
우와. 엄청 대용량인데? 너무 큰 거 아니고?
금방, 아니야, 또 안에 봐봐.
왜?
여기가 이렇게.
여기는 일반 쓰레기, 여기는 이제
일반. 이건 재활용. 응. 이것도 들어있네.
짜졌어.
그건 뭐야? 아,
봉투.
봉투 같은데?
봉투가 이렇게 들어있구나.
이거 뭐, 이런 스티커 있고.
봉투 느낌 같아.
최종 위치는 여기. 예쁘다.
정말 예쁜데?
응. 이렇게.
엄마.
응, 가자, 가자.
이민아 엄마랑 같이
응.
예쁘다.
갈 건데?
그래, 그래.
아,
우리의 캐나다 정착기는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
린이 첫 이빨 빠졌어요. 우리 린이 벌써 많이 컸네.
우리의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잘했어.
아시죠? 결국엔
아빠.
응?
해피엔딩.